이번에 설명드릴 게임은 Dittle Dice Battle입니다. 이인용 추상 전략 게임이고요. 자신의 주사위를 굴리거나 뛰어넘어서 상대방 진영까지 보낸 후에 주사위 눈의 합을 비교해서 승리를 거두는 게임입니다. 간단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구성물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보드판인데요. 칠 곱하기 칠로 되어 있고요. 색깔 주사위 일곱 개씩 양쪽에 배치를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배치하실 땐, 음, 주사위 눈이 육이 위로 올라오게 배치를 해 주시면 되고요. 상대방과 똑같이 공정한 시합을 원하신다면 앞쪽에 보이는 주사위 눈도 똑같이 맞춰서 플레이를 하시고, 나중에 좀 더 익숙해진다면, 어, 주사위 눈 육만 위쪽에 맞추고 앞쪽은 자유롭게, 어, 놓아서 플레이를 하면 어떨까 제안을 해봅니다. 자, 선 플레이어 정하시고요. 자, 선 플레이어가 된 플레이어는 자신의 주사위 하나를 골라서 이동 또는 점프 또는 이동 후 점프, 이 세 가지 액션 중에 하나를, 음, 골라서 액션을 수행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동은 주사위가 가는 방향으로 한 칸씩 이렇게 굴려가면서 하면 되겠습니다. 자, 자, 이런 식으로 이렇게 갈 수도 있고요. 이렇게 갈 수도 있고요. 자, 오른쪽이나 왼쪽으로 갈 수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옆으로 굴려가면서 플레이도 가능합니다. 자, 그 다음에 어, 이동 후 점프도 가능한데요. 자, 예를 들면, 자, 이동, 이동한 다음에 자신의 주사위나 상대방 주사위를 뛰어넘을 수도 있습니다. 한 번에 두 개 이상 뛰어넘을 수는 없고요. 자, 이동했죠. 이동한 다음에 하나, 하나, 뭐 이런 식으로 여러 번 뛰어넘는 게 가능하고요. 뛰어넘을 때에는 주사위 눈이 바뀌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자, 이렇게 이동, 마찬가지로 이동 후 점프 이렇게 갈 수도 있겠죠. 자, 상대방 진영에 도착한 자신의 주사위도 숫자가 마음에 들지 않는다면 자, 이렇게 이동을 시켜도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번갈아 가면서 자, 이동 후 점프 이렇게 하면 되고요. 자, 앞쪽에 만약에 상대방, 어, 주사위가 있거나 자신의 주사위가 있다면 점프만 해서 갈 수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대신 점프를 한 후에는 이동은 되지 않습니다. 자, 그래서 그런 점을 주의해서 하면 되겠죠. 자, 여기 같은 경우도 자, 이동 후 점프, 자, 이렇게 그대로 어, 하면 되겠습니다. 이와 같이 플레이를 해서 어느 한 플레이어가 자신의 주사위를 모두 상대방 진영으로 보내면 게임이 끝나고요. 그 다음에 주사위 눈의 합을 계산을 하면 되겠습니다. 만약에 공정하게 시합을 하고 싶다라고 한다면 어, 나중에 한 플레이어가 턴을 마치고 턴을 끝내고 주사위 눈의 합을 계산을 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아무래도 먼저 한 플레이어가 유리할 수 있기 때문에 나중에 한 플레이어가 턴을 마무리하고 점수 계산을 하면 되지 않을까 생각해 보고요. 어, 이 주사위 눈이 육이 되어서 들어가면 좋겠지만 그게 마음대로 되지 않기 때문에 어, 주사위 눈을 만, 육을 만들어서 천천히 상대방 진영에 도착시키는 방법도 있고요. 아니면 어, 주사위 눈이 꼭 아니어도 빨리빨리 들어가서 상대방이 점수를 얻기 전에 어, 게임을 끝내는 나름의 전략도 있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자, 주사위만 있으면 쉽게 플레이가 가능하기 때문에 어, 학생들 뭐 대회라든지 아니면 쉬는 시간에 충분히 할 수 있는 그런 간단한 추상 전략 게임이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 자, 이인용 추상 전략 게임 주사위 배틀 간단히 설명해 드렸습니다. 모두 즐거운 보드게임 하세요. 감사합니다.